네, 퀴즈를 하나 내려고 하는데 차 종류 중에 이런 차가 있다고 합니다. 불로 장수한다고 전해진 차가 있습니다. 귀가 솔깃하신가요? 네, 눈을 밝게 해주고요. 눈의 피로를 완화시켜주고요. 머리를 맑게 하고 기침을 완화시켜주며 특히 비타민 A와 비원이 어, 물론 콜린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간 기능 회복에 아주 탁월하다고 합니다. 이, 이것만 봐도 야, 이거는 만병통치약 같은 느낌인데 피로 회복이 아주 좋다고 하고요. 지방간과 동맥경화를 예방해주는 차가 있다고 합니다. 어떤 차일까요? 어? 보리차. <laughs> 우리 동훈이는 한 주간 동안 도리차를, 보리차를 <laughs> 네, 많이 드셨으면 좋겠어요. 네, 오늘 국화차입니다. 국화차. 아, 국화차가 이렇게 성능이 좋다고 합니다. 어떤 분이 이제 식사 이후에 카페에 가서 이 국화차를 어, 마셨다고 해요. 그래서 이걸 다 알고 국화차를 한번 우려 먹고, 이게 차가 나오면 우리 저희는 이제 한 번 먹는 게 아니잖아요. 계속 우려 먹잖아요. 두 번 우려 먹고 세 번 우려 먹는데 하, 향이 그 국화의 진한 향이 올라오는데 너무 좋아서 흠향하면서 이렇게 마시고 있는데 세 번째 잔을 우려내는데 이렇게 호박씨가, 수박씨 같은 것이 좀 보이더래요. 정말 수박씨인 줄 알았답니다. 가만히 봤더니 이분 말이 어 주여, 수박씨가 아니라 파리였답니다. 파리가 둥둥 떠 있는데 파리가 제대로 우려진 물이었다고 합니다. 이제까지 그 향기에, 국화차의 향기에 굉장히 만끽하면서 마셨는데 다시 먹기가 어려웠다고 얘기를 해요. 이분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파리가 들어가 있는 잘 우려진 국화차를 생각하면 어떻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이런 경험을 했을까라고 생각이 들었을 때 하나님 마음이 느껴졌다고 합니다. 동시에 우리가 드리는 예배와 영적인 모습이 생각이 났다고 얘기를 해요. 다른 이들이 볼 때에는 우리가 겉으로 굉장히 향기롭고 맛도 그럴듯하게 좋게 내는 것 같지만 어쩌면 하나님이 절대 받으실 수 없는 제사를 드리고 있는 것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작은 나의 죄악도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의 잔에는 결코 들어가서는 안 되는 것들이지요. 그런 마음과 동시에 이 말씀이 기억났다고 그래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주님은 오늘 아침 무엇을 기뻐하실까요? 그리고 나의 무엇을 죄악으로 여기실까요?
저는 오늘부터 몇 주간 동안에 공동체에 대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공동체가 잘 우려진 국화차와 같은 예배와 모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 향을 우리 하나님이 흠향하실 뿐만 아니라 이 국화차를 흠향하시면서 우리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 공동체의 모임을 우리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으실 줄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진정 원하시는 공동체가 주 안에서 이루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만 교회 나오지 않는 사람들을 이렇게 보통 부르지요. 어떻게 부릅니까? 교회 안 나오는 사람들을 가나안 성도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성도가 있는데 종류 가운데 가나안 성도가 있을 정도로 이 가나안 성도가 사람들 입에 많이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지요. 아, 하지만 가나안 성도는 없습니다. 사정상 그리고 상처가 깊어서 잠시 지역교회를 떠나게 되었거나 때로는 지역교회에 속하지 않을 수, 이, 수는 없겠지요. 하지만 진지하게 교회 자체를 생각해 봤을 때 교회에 소속되지 않은 공동체에 소속되지 않은 성도는 있을 수 없겠지요. 하나님과 복음의 무지에서 그럴 수 있고 특별한 사정 때문에 그럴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들으시면서 이 말의 의미를 온전히 이해할 수 있기를 바라고요. 성령님께서 그렇게 주의 말씀을 우리에게 조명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가나안 성도 이해는 갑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교회 안에서 받는 상처가 있지요. 또 실망감이 있기 때문에 가나안 성도에 대한 마음을 우리가 그냥 묻어둘 수는 없습니다. 이해는 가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비록 교회에 남아있기는 하지만 어쩌면 교회에 대해서 큰 기대가 없는 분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냥 적지 않은 성도들이 교회는 그냥 예배드리는 장소 정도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닌 그것을 부인할 수 없는 슬픈 현실이 요즘 우리들의 모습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에게 교회는 무엇입니까? 여러분에게 금광교회는 어떤 의미가 있나요? 여러 가지 대답이 나올 수 있겠지요. 여러분들 각자 나름대로 우리 교회는 이랬으면 좋겠다, 저랬으면 좋겠다라고 아마 다 이야기하실 겁니다. 그런데 저는 그 대답을 하나님께로부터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 이 질문을 드리려고 합니다. 하나님께 교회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그림 속에서 교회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어떤 교회를 그리고 계시나요? 오늘 하나님이 교회를 향한 마음이 어떤지를 먼저 살펴보는 것이 우리가 교회를 향한 정, 정확한 교회의 의미를 파악할 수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 무엇을 생각하셨을까요? 하나님의 그림 속에는 중요한 무엇이 있었을까요? 이 큰 주제를 지금 이 설교 시간에 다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최대한 성경의, 성, 성경의 말씀을 따라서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근데 삼위 하나님의 마음속에 그 그림 속에 무엇이 있는지를 보려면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의 대화를 엿, 엿듣는 것보다 더 좋은, 더 나은 방법이 없겠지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성부 하나님께 기도하신 내용을 기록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요한복음 십칠 장이 그 대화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은 아니지만 십칠 장 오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와요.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제가 말씀을 준비해 놨으니까요. 우리 피피티를 이렇게 띄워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주님은 창조 때를 언급하시는데 정확히 말하면 시간과 공간을 창조하기 이전에 영원을 가리키지요. 그때 예수님은 아버지와 영광을 누리셨습니다. 어, 일 절에 의하면 그 영광은 아들이 아버지를, 아버지가 아들을 영화롭게 하심으로 누렸던 영광이에요. 우리가 이것을 이해하기에는 한계가 좀 있겠지요. 아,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쉽지 않습니다. 잠언서 말씀 한번 찾아보려고 하는데요. 잠언서 팔 장 삼십 절과 삼십일 절인데 이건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그 곁에 있어서 창조자가 되어 날마다 그의 기뻐하신 바가 되었으며 항상 그 앞에서 즐거워하였으며 사람이 거처할 땅에서 즐거워하며 인자들을 기뻐하였느니라. 자, 마찬가지로 이 구절도 창조 때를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화자인 나는 성자 하나님으로 이해할 수 있고요. 그 곁에는 성부 하나님 곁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창조 때예요. 성자 하나님은 날마다 성부 하나님의 기뻐하신 바가 되셨고요. 항상 성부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하셨습니다. 그 즐거움과 기쁨을 얘기하고요. 더 나아가서 성자 하나님은 창조하신 세상에서 사람의 아들들을 기뻐하셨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창조가 기록되어 있는 창세기 일 장과 이 장으로 가고 싶지만 다시 요한복음 십칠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가운데 주님께서 언급하신 성부와 성자 하나님께서 서로 영광을 돌리심으로써 누리신 영광의 실체가 무엇인지 짚고 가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성부와 성, 성자 하나님은 서로를 한없이 기뻐하고 즐거워하심으로써 서로에게 영광을 돌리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존재 자체가 기쁨이요 즐거움이 되는 것 있지요. 오늘 예배 시간에 그런 분들을 많이 발견합니다. 특별히 우리 아이들을 보시면 우리 아이들은 그 존재 자체가 부모에게 기쁨이요 즐거움이지요.
근데 그 아이들을 보면서 우리 뭐 건우도 그렇고 어 우리 어 세희도 그렇고 여러 가지 우리 아이들 홍이, 특히 홍이는 저 위에 올라가 있는데 어 끝나고 나가실 때마다 우리 어르신들이 홍이를 보고 또 우리 건우가 오늘도 나왔는데 건우 얼굴을 보면서 매주마다 달라진 모습을 보면서 함께 기뻐하고 함께 즐거워하지요. 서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그 자체로 즐거움과 기쁨을 누리는 것, 어쩌면 그 아이들은 하는 것 아무것도 없지만 한 번 웃어줌을 통해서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기쁨과 즐거움을 주는 것, 그 인격을 더 영원하게 할 수 있는 길은 없겠지요. 그 아이들의, 그 어린 아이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기쁨과 즐거움을 얻는 것처럼 완전하신 하나님을 조건 없이 만족하게 하실 수 있는 대상은 완전하신 하나님밖에 없지요. 삼위 하나님은 세 위격으로 계시며 그 본체와 능력과 영원성에 있어서는 하나이시지요. 이렇게 삼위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의 사귐에서 흘러나와 삼위의 하나님의 존재 밖으로 넘쳐나는 그 완전한 기쁨, 완전한 행복, 완전한 그 즐거움은 세상과 사람을 창조하시는 동기가 된 거예요. 그래서 창조하심을 통해서 뭐예요? 하나님으로부터 흘러나온 그 온전한 기쁨과 즐거움, 그 행복이 흘러나오게 되는 거지요. 삼위 하나님은 이 기쁨과 만족, 행복, 즐거움을 나눠주시려고 창조하신 거예요. 여기서 하나의 중요한 결론은 삼위로 계신 하나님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공동체로 존재하신다라는 거지요. 그 거룩한 공동체는 영원히 완전한 기쁨과 행복을 누리며 넘치도록 흘려보내신다라는 겁니다. 창세기 일 장을 보면 하나님은 육 일 동안 세상을 창조하십니다. 창조하실 때마다 반복해서 말씀하신 것이 있지요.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는 거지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다 창조를 마치시고 난 다음엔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그런데 우리가 주목할 것은 사람 창조에 대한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자, 여기서 우리는 보통 알고 있듯이 삼위 하나님을 묘사하는 방식으로 이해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다라는 것.
그것은 속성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공동체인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셨지요. 그리고 기쁨을 의미하는 에덴이라는 곳에 그들을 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장으로 넘어가면 하나님께서 처음으로 사람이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다고 하십니다. 이 말씀은 이런 의미가 있어요. 아담이 혼자로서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아담이 될 수 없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돕는 배필로 여자를 창조하시지요. 그런데 자칫 이것이 하나님의 창조를 다시 계획을 수정하셨다라는 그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안 돼요. 하나님께서 본래 사람을 공동체로 창조하시려는 그 의도를 가지셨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한 사람, 하나님은 두 사람을 결혼 언약으로 한 몸이 되게 하십니다. 이 최초의 공동체는 삼위 하나님 안에서, 그리고 삼위 하나님, 하나님 안에서 누리시는 그, 그분과 더불어 서로 안에서 서로와 함께 삼위 하나님의 복된 그 사귐 안에 누리는 기쁨, 행복, 만족과 즐거움을 받아 넉넉히 넘치도록 누리는 그 공동체였음을 이야기합니다. 죄짓기 전에 하나님의 창조하신 최초의 공동체인 그 부분은 하나님으로부터 흘러나오는 그 기쁨과 그리고 즐거움과 그리고 그 행복으로 충만했던 공동체였다라는 거죠. 그래서 두 사람이 벌거벗었지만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부부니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이 삼위 하나님을 닮은 공동체였기 때문에 그래요. 세상을 창조하신 삼위 하나님은 이 공동체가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기를 가득함으로써 삼위 하나님의 기쁨이 충만한 세상을 그리고 계셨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하시고 번성하길 원하셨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쁨과 행복과 즐거움이 이 땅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기를 원하셨던 거지요. 자, 그런데 이 모든 것이 망가지는 계기가 생깁니다. 그것이 바로 죄지요. 아담과 하와가 먹지 말아야 될 그 나무의 열매를 먹은 겁니다. 단순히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고 죽음이 찾아왔다라는 결과만으로는 설명이 다 되지 않습니다. 그들이 범죄한 후에 즉각적으로 나타난 결과는 두 가지인데요. 그게 수치심과 두려움이었습니다. 그들이 수치심 때문에 나무, 무화과 나무 잎으로 치마를 만들어서 자신들의 치부를 가려야 했다는 그 말은 공동체 관계 안에 문제가 생겼다라는 뜻입니다. 열매를 먹었느냐 물으시는 하나님 앞에서 아담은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한 여자 때문에 라는 말을 통해서 하와에게 모든 화살을 돌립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하와에게 이런 말씀하시지요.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이 말씀을 남기십니다. 자, 남편을 원한다라는 그 말은 여러 가지 의미가 다 있지요. 성적, 정서적, 경제적 의존을 위해 사모한다는 그 의미이지만 남편은 그녀를, 그녀가 바라는 모습이 아니라 그녀를 지배하고 굴복시키려고 할 것입니다. 이상적인 최초의 공동체가 깨어졌음을 시사하는 말씀이지요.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후에 즉각적으로 찾아온 또 하나의 결과는 두려움입니다. 이 두려움은 삼위 하나님과 누리던 관계를 깨뜨렸지요. 범죄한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이 동산에 거니시는 소리를 듣고요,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합니다. 동산 나무 사이에 숨었지요. 하나님께서 아담을 불러요. 그때 아담의 대답은 뭐였던, 무엇이었던가요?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죄는요, 아담과 하와가 삼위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삼위 하나님과 더불어 누리던 사귐을 파괴했습니다. 거기서 받아 누리던 기쁨과 만족과 행복과 즐거움을 산산조각내고 말았습니다. 범죄한 아담과 하와에게 남은 것은 소외된 개인들, 깨어진 공동체였습니다. 죄는 단지 죄인을 지옥으로 보내는 것으로 끝나지 않아요. 관계와 공동체를 깨뜨림으로써 하나님의 기쁨과 행복을 누릴 수 없게 하고 세상을 지옥같이 만들어 버립니다. 이것이 죄가 한 일이고요. 지금도 하고 있는 일이지요. 그래서 이후의 이야기가 어떻게 전개가 됩니까? 가인은 그 동생 아벨을 죽이는 이야기, 복수와 살인을 정당화하고 자랑하는 라멕의 이야기로 쭉 이어져 가지요. 창세기 삼 장 이후에 구약 성경에 남은 이야기는 죄가 파괴한 공동체의 슬픈 이야기입니다. 삼위 하나님과 더불어 누리던 공동체가 깨어진 거지요. 가장 친밀해야 될 부부와 가족 안에서조차 미움과 살인이 일어나지요. 세상은 정말 살벌해졌습니다. 이것이 지금 우리가 경험하는 세상에 대한 설명이에요. 자, 이런 세상에 아직 희망이 있습니까? 여러분들, 이런 세상 가운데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여러분들 희망이 있으신가요? 그 희망은 바로 교회입니다. 왜냐하면 삼위 하나님은 죄로 망가진 세상을 멸하지 않으셨고요. 새롭게 하실 것을 이미 창세전에 계획하시고 작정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부 하나님은 죄로 말미암아 망가진 세상을 구속하고 하기로 작정하시고 때가 참에 성자 하나님을 세상에 보내셨지요. 세상에 오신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심으로 죄를 속량하시고 공동체를 구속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께서 내 죄를 속하시려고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이 땅에 그래서 오셨다라고 말을 합니다. 하지만 개인적인 구원에만 국한된 것이 아닙니다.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예수님이 하신 그 기도의 내용은 그때 예수님께서 무엇을 생각하고 계셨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그것은 교회라는 공동체이지요. 오늘 본문 말씀 이십일 절입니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주님은 십자가를 지심으로 세우실 공동체인 교회의 하나됨을 위해서, 즉 교회가 삼위 하나님의 하나됨, 하나됨을 삼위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공동체가 되기를 기도하셨던 거지요. 이십이 절에도 우리, 우리가 하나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 함이니이다라고 기도하시는데요. 교회가 성부와 성자의 하나됨을 그대로 누리는 공동체임을 보여줍니다. 이제 마지막 이 삼 절을 좀 더 구체적으로 교회가 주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고 아버지께서 주님 안에 계시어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어가는 공동체라는 것을 보여주지요. 주님 이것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리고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전 그 짧은 시간, 그리고 죽음 앞에 있는 그 시간에 하나님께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구하신 것은 바로 교회 공동체였습니다. 교회의 하나됨을 위해 기도하셨습니다. 그 밤에 주님이 그리신 것은 교회는 하나된 공동체였다라는 거지요. 죄가 파괴한 공동체 안에 모든 관계들이 이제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회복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교회라는 새로운 하나님의 가족 안에서 이 모든 것이 회복이 돼요. 주님의 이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돌아보면 주님께서 하신 말씀들을 비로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주님이 가이사 빌립보에서 베드로의 놀라운 신앙 고백을 들으시고 난 다음에 이런 말씀을 하시지요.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교회라는 하나됨의 공동체를 세우기 위해 주님은 관계와 공동체를 깨트리는 죄와 그 세력을 십자가에서 멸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하지요. 에베소서 이 장 십육 절에 보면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뭐 하셨다고요? 소멸하시고 이로 말미암아 우리는 서로 원수지간이었을지라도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감을 얻게 됩니다. 이 말씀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는 것은 그저 나 한 사람만 죄를 사하심으로 지옥에 갈 영혼을 천국에 가게 만들어 주셨다는 것을 것으로 축소될 수 없는 거예요. 주님은 죄가 파괴한 관계, 공동체를 회복하시려고, 즉 교회를 세우시려고 십자가에 죽으셨다라는 거지요. 그래서 바울은 에베소 교회 장로들에게 에베소 교회를 소개할 때 이렇게 얘기를 해요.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피 흘리심으로 공동체를 구속하신 줄 믿습니다. 자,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전부는 아닙니다. 이십삼 절에 보면 이런 말이 있었죠. 끝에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하는데, 교회가 하나됨에 있어서 온전함을 향해 가는 여정 가운데 있는 존재라는 거예요. 우리는 공동체를 이루어 온전함을 향해 가는 것, 하나됨에 있어서 온전하게 되어지기 위해 나가는 공동체, 그 존재라는 말입니다. 이 여정에서 교회 안에서 교회와 함께 교회의 하나됨을 이루어가게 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시라는 거지요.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이 장 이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그래요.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기 전 제자들과 함께한 자리에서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시고, 신약교회가 시작할 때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 성령이 임하는 사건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성령님은 예수님께서 기도하신 대로 교회를 하나 되게 하는 영으로 오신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서에 보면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라는 그 권면을 합니다. 그러므로 모든 성도는 이 공동체로 부름받았습니다. 이 공동체로 지어져가는 여정을 시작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종말에 완성된 하나님 나라는 죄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운 공동체, 하나님을 힘을 다하여 사랑하고 이웃을 자신처럼 사랑하는 공동체, 전혀 부끄러움과 두려움을 느끼지 않고 자기 자신이 될 수 있는 공동체. 우리는 교회에서 이 천국 공동체의 맛을 느끼며 살아가는 것이에요. 공동체는 주 안에서 온전히 하나를 이루어 나가는 것, 그것이 이 교회 공동체가 나가야 될 방향이라는 거지요. 오늘 말씀을 정리해 보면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마음에는 공동체가 있습니다. 죄가 공동체를 파괴해 버렸지만 성부 하나님께서는 죄로 망가진 공동체를 회복시키려고 예수님을 보내셨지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공동체를 구속하고 회복하셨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공동체를 위해 창조되었고 공동체를 위해 구속받았다 말할 수 있지요. 그리고 우리는 이 공동체 안에서 성화되어 갑니다.
여러분들, 그러므로 삼위 하나님이 하나됨과 사귐을 누리는 공동체로 온전하게 지어져가는 그 열망은 모든 거듭난 신자들, 참된 하나님의 자녀들이 갖게 되는 당연한 마음이에요. 예수를 믿으면 당연히 교회에 나오고 교회 공동체 안에 함께 성화되어져 가고, 왜 우리 안에 이렇게 다툼이 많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온전히 하나 되기 위해서 죄된 모습이 드러나 성화되는 과정이라는 거지요. 미움과 다툼을 위해서 우리가 모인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우리 안에 내주하셔서 우리 안에 교회를 향한 갈망을 불러일으키셔서 삼위 하나님의 기쁨을 누리는 교회로 우리를 빚어가신다라는 거예요. 이 안에 삼위 하나님 안에 있는 그 온전한 기쁨과 즐거움이 우리 안에 온전히 회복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라는 거지요. 삼위 하나님의 기쁨을 누리는 교회로 우리를 빚어가시는 것, 거듭남과 회심이 신자 안에 만들어내는 참된 변화는 공동체를 향한 갈망이고 포기할 수 없는 그 애정이란 점을 생각한다면 하나님을 믿지만 교회에는 속하지 않겠다고 그렇게 교회를 부정하는 그 논리는 성립할 수 없는 겁니다. 성경 안에 우리가 예수를 구주로 영접했다면 자연스러운 것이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고 그 공동체 안에서 삼위 하나님이 누리셨던 그 놀라운 은혜가, 그 기쁨과 즐거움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여 진정한 온전한 하나됨을 누리는 은혜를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다만 죄의 본질이 자기 중심성에 있기에 죄가 우리의 관계를 깨뜨리고 공동체를 파괴한다는 점을 결코 가볍게 여길 수는 없습니다. 여전히 우리 안에 있는 죄는 우리의 관계를 깨뜨려요. 가정을 깨뜨리고요. 그리고 우리의 모임들에 불협화음이 나오게 만들고 서로를 미웁게, 미우, 미워하게 함을 통해서 파괴하려고 한다라는 겁니다. 우리 안에 남아있는 죄의 본성은 끊임없이 우리가 속한 공동체를 파괴하려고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죄의 본질이 공동체에 연결되어 있기에 죄는 반드시 공동체 안에서 다루어져야 합니다. 우리는 모두 나 홀로 있을 때는 성자다라고 얘기하기에 충분하겠지요. 하지만 공동체 안에 들어오면 달라요. 신앙생활은 혼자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 없는 신앙생활은 없고요. 공동체 없는 성화는 불가능합니다. 주님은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따라오라고 하셨습니다. 왜 자기를 부인해야 합니까? 어디서 자기를 부인할 필요가 있습니까? 바로 교회입니다. 여러분의 기질과 성향이 어떠하든지 여러분의 엠비티아이가 무엇을 말하고 있든지 여러분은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이 피로 사신 공동체인 교회 안에 들어와서 삼위 하나님의 하나 되심과 그 완전한 사귐이 교회 안에 이루어지기를 갈망하고 기도하며 성령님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도록 부름받았다라는 것을, 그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들, 우리 공동체는 하나님이 세우신 공동체인 줄 믿습니다. 인간이 세웠다고요? 우리의 몸인 인본주의적이라고 아니요. 우리는 삼위 하나님으로부터 세워진, 그리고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흘러넘치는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부족함 때문에 공동체 안에 여러 가지 사건이 있을 수 있어요. 그것을 바라보는 눈은 여러분들 그 죄가 드러남을 통해서 우리 안에 성화되어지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거지요. 서로를 바라보며 서로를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바라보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왜 우리를 모이게 하셨을까요? 왜 금광교회 공동체로 하나가 되게 하셨을까요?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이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의 진정한 모습을 세워나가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 공동체 안에 아픔과 공동체 안에서 괴로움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그것이 우리로 하여금 주께 더 가까이 나가고 진정한 하나로 또 하나됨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는 것을 믿고 또 믿음 가운데 우리 모두가 주 안에서 하나가 되어진 은혜를 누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